엠비케이하고 홈플러스 그리고 롯데카드 간의 부당 내부거래 의혹, 그리고 홈플러스 기업 회생 절차 과정에서 발생한 소비자 납품업체 피해 등에 대해서 조사 중에 계시죠?
네. 네. 예.
네, 이 엠비케이는 이 기습적인 그 회생 절차 과정에서 정말 수많은 노동자하고 입점업주 그리고 협력업체, 전단체 피해자 등에서 십만 명, 가족 포함해서 삼십만 명이 지금 피해를 입을 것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는데, 또 거기에 더해서 영업점을, 영업점을 또 폐점할 계획으로 있어서 이것이 실제 폐점으로 이어진다면 인근 상권 또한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이 자명합니다.
네. 네.
이뿐만이 아니라 엠비케이는 그동안 딜라이브라든지 영화 엔지니어링이라든지 네파라든지 아이엔지 생명이라든지 유사한 그 형태의 사례를 통해서 수많은 피해자를 양산한 후에 먹튀한다라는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내용 좀 들어보셨죠?
예, 물론이죠.
이 그 외에도 이 투기자본 엠비케이의 먹튀 행각은 나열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는 제가 과거에 금융노조 위원장 시절에 직접 엠비케이를 상대로 투쟁하면서 직접 체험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정위나 금융당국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그 적당히 처리하거나 또는 만만히 보이면 이런 먹튀 행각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정부 당국에서 극약 처방을 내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동의하십니까?
예, 뭔가 뭐, 뭐 지금과는 다른 뭐 저 조치가 있어야 할 것이라고 공감합니다.
네, 저 한번 피티 한번 보십시오.
예.
저 엠비케이의 김병주 회장이 자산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팔천백억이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십삼조 팔천억입니다.
네.
구 년 사이에 열일곱 배 늘었고요. 십삼조를 벌었습니다. 십삼조.
네.
이렇게 그동안 그 엠비케이 파트너즈가 이렇게 많은 그 김병주 회장이 돈을 벌 수 있는 이유는 이명박 박근혜 정권 당시에 사모펀드에 대한 규제를 대, 대, 대단히 많이 풀었어요. 특히 이천십오 년도에 박근혜 정권 때의 사모펀드 규제 완화 정책을 대대적으로 발표하면서 그거에 근거한 측면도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러한 사모펀드 규제 완화를 시킨 정부의 정책을 악용해서, 최대한 악용해서 본인의 사익을 챙긴 것이다라는 것이 한 가지가 있고, 또 하나는 엠비케이 파-, 엠비케이가 그동안 어떤 방식으로 기업들을 인수했냐면 피인수 기업의 무량 자산을 담보로 해서 소위 말하는 엘비오 방식이라고 하죠. 그런 방식을 통해서 인수를 하고, 또 인수한 이후에는 그 피인수 기업의 우량 자산들을 매각하거나 본인들한테 배당을 과도하게 해서 이런 방식으로 경영을 해서 실제 회사는 껍데기만 남겨놓고 본인들의 이익만 챙기는 이런 것들이 반복돼 왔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그 저 경영 행태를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이것은 대한민국 경제 질서를 훼손하는 아주 심각한 저는 그 범죄 행위라고 저는 저 생각을 하거든요.
자, 위원장님, 그 지금 엠비케이 저기 그 엠비케이 파트너즈의 김병주 회장 국적이 어딘지 아시죠?
예, 미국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인입니다. 이중 국적도 아니에요.
네.
검은머리 외국인입니다. 그 자체로. 그래서 이름이 마이클 병주 김입니다. 여기 지금 언론인들 많이 계신데 앞으로는 김병주라고 쓰지 마시고 마이클 병주 김이라고 써주시기를 지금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위원장님, 지금 그 이 마이클 병주 김은 그 지금 자본시장법 그리고 특정 경제가중처벌법상의 사기 등 혐의로 출국 정지된 상태입니다. 알고 계시죠?
예.
이것도 외국인이기 때문에 출국 금지가 아니라 출국 정지를 당한 겁니다. 다음 피티 한번 보십시오. 이 출입국 관리법에 보면은요, 이 그 십일 조 사 호에 보면 경제 질서를 해치는 행동을 할 염려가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인, 이유가 있는 외국인에 대해서는 입국 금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소관 그 관계기관의 장이 법무부 장관에게 요청하면은 법무부 장관에서 승인 여부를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례가 있습니다. 유승준의 입국 금지 사례인데 똑같 그 바로 그 출입국 관리법 십일 조에 의거해서 가수 유, 유승준, 그러니까 미국명 스티브 유의 입국 금지 조치를 법무부에서 한 바가 있습니다. 사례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그 엠비케이의 사례를 보면 지금 이게 좀 전에 제가 나열한 것뿐만 아니라 국민연금도 구천억이 지금 날릴 위기에 지금 처해 있고요. 지금 이 기존 인수 기업뿐만 아니라 고려아연에 대한 경영권이라든지 또 씨제이 제일제당의 바이오 산업부 등 새로운 인수 과정에 또 계속 박차를 가하고 있거든요. 향후에도 똑같은 먹튀 논란이 벌어질 가능성이 전 대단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그 매력을 늘리면서 투자기업은 파산으로 몰아가고 노동자는 길거리로 내모는 이런 불공정한 사모펀드에 대해서 더 이상 방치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때문에 이 지금 출입국관리법 십일 조에 근거해서 우리 공정거래 위원장님께서 이 그 마이클 병주 김에 대한 입국 금지 조치를 신청해 줄 것을 신청해야 된다고 본인은 생각하는데, 제가 이 관련해서 이것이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법률 전문가에게 법률 전문가들에게 의뢰를 했습니다.
네.
가능하다고 합니다. 남은 것은 정부 당국의 의지다라고 본인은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대한민국을 전혀 존중하지 않고 스스로 한국 국적을 포기한 검은머리 외국인 마이클 병주김에 대해서 입국 금지 조치를 해야 된다고 본인은 강력히 생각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앞으로 어떻게 검토할 의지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의, 의원님의 저 심정은 충분히 공감하고요. 지금 엠비케이가 지금 한국 경제에서 지금까지 누렸던 어떤 수익이라든지 그것에 상응하는 어떤 사회적 책임, 이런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출국 금지나 입국 금지 이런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공정위에서는 공정위 차원의 에, 어, 조치를 생각할 수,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 지금 엠비케이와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 공정위가 어, 이런 어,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사회, 사회적 책임의 중대성 이런 것들을 충분히 반영해서 어, 충분한 어, 어떤 위법 행위에 대한 어, 엄정한 제재를 하려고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입국 금지나 이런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저보다는 저 법무부 장관님과 좀 어, 어, 저 상의하는 것이 더 적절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그 조사하는 고등학교와 또 고소고발된 것들이 이후에 나오거나 공정위에서 조사 중인 것이 중하다고 판단했을 때 그 이후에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충분하게 이렇게 극단적인 처방을 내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 그 조치를 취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음, 예, 음, 음, 예, 음. 자. 그 문제는 법무부 장관과 상의하겠고요. 저는 우선적으로는 공정위 차원의 특단의 정말 그 사회적 책임에 상응하는 어, 어떤 징벌적 제재가 가능한지부터 검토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